안녕하세요. 예언당입니다. 오늘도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공수가 내릴지 한번 여러분들, 쥐띠생 여러분들인데 할아버지가 눈물바람 콧물바람 날 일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11월생 여러분들입니다. 이분들이 갑자기 회사에서 잘린다든가 이렇게 이제 내려온다든가 아니면 어떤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 회사 일 말고도 다른 데에서도 이제 눈물바람, 콧물바람을 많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8월생, 3월생 분들은 사람이 자꾸 따라. 그럼 그 귀인도 따라 들을 수도 있다는 거죠. 갑자기 나한테 등을 칠 때 있는 분들이 갑자기 막 뭔가 모르게 사람을 따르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는 뭔가 운이 바뀌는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띠생 여러분들이 이제 4월생, 12월생 여러분들이에요. 이분들은 재회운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고, 뭔지 모르게 바빠진다. 재혼도 들어오고, 아니면 다른 사람의 소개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들어오고, 아니면 이별을 했는데 다시 만나. 그게 뭐야? 부부지간을 얘기하는 거죠. 저는. 부부지간 이별을 했는데 다시 재혼이 들어와서 다시 만나는 계기, 아니면 애들로 인해서 다시 만나는 계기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세요. 아니면 형제지간에 싸웠어. 어디 회사지간에도 막 등지르고 있어서 막 이런 경우, 근데 다시 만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좋은 쪽이죠. 이런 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11월생 분들은 회사에서 구설수가 되게 많이 따라. 말조심. 아시겠죠? 진짜 말씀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말이라는 건 천친만변으로 엄청나게 뻗어가면 무시무시합니다. 회사에서만 있겠어요? 동네에서도 있을 수 있고 형제지간에 있을 수도 있고 말은 말은 한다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번 주는 조금 말조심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일주일 동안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양띠 2월생 5월생 여러분들입니다. 멀리 가지 말라 그러죠. 멀리 가지 마라. 멀리 갔다가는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 병을 얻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고수나 구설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행을 간다는 건 뭐예요? 나만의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떠한 단체에서도 여행할 수 있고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 이런 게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해서 가더라도 말 조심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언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어디? 이별을 했는데 깃발공수 나갑니다. 쥐띠생 여러분들, 쥐띠의 1월생 과연 돌아올까요? 돌아온답니다. 이건 진짜 좋게 들어오는데? 되게 좋겠어요. 엄청 좋게 들어와. 그 다음에 쥐띠생 12월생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 일주일 동안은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소띠생의 3월생. 여기도 안 들어온다네. 연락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8월생 들어온답니다. 연락이 오니까 그분들은 조금 더 힘내서 일주일 동안 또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띠생. 양띠생의 2월생. 엄마 너무 좋게 들어온다. 기분 좋게 화해하고 뭔가 또 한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7월생. 여기도 좋네. 오늘이 양띠가 좋네요. 멀리 가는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떤 진언이냐면은, 지금은 막 열도 나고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 다 끝난 게 아니잖아요. 지금도 아픈 사람 되게 많거든요. 열도 나고 목도 아프고 되게 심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 진언을 열병이 걸렸을 때 완쾌되기를 바라는 진언입니다. 옴 소시띠 아리 사바하. 옴 소시띠 아리 사바하. 옴 소시띠 아리 사바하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힘드시잖아. 뭐 열병을 앓거나 몸이 아프거나 이럴 때 한번 이런 진언을 한번 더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7일 동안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사고 없이 또 만나요. 안녕. 예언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